김밥 한 줄에 들어가는 재료 대부분 중국산일 수 있다는 얘기 들으면 이렇게 반응합니다. 설마 그렇게까지야. 그럼 오늘은 느낌이 아니라 숫자로 한번 체감해 보겠습니다. 먼저 한 가지 짚고 가야 합니다. 김밥 속재료는 우엉, 단무지, 박고지처럼 품목별로 딱 떨어진 수입 통계가 거의 없습니다. 대신 정부 통계는 무, 우엉, 절임채소, 연육, 어묵, 수산가공 원료 같은 원료 단위로 집계합니다. 오늘은 이 수치를 통해 김밥과 분식으로 얼마나 흡수되는지를 체감해보는 겁니다. 우엉 거의 중국산이 표준. 우엉류 수입 구조. 국내 우엉 소비량 대비 중국산 비중이 압도적. 수입 우엉 대부분 절단, 냉동, 절임용. 이 우엉이 어디로 가느냐? 김밥, 분식, 급식, 반찬 공장. 가정용 생우엉이 아니라 업소용 김밥 우엉의 거의 전부. 한 줄 요약. 우엉은 김밥 재료 중 가장 확실한 중국산 영역. 단무지 무 수입량으로 보면 체감이 된다. 무절임 채소 수입. 무 및 절임 채소류 연간 수만 톤 단위 수입. 그중 상당량이 중국산. 중요한 포인트. 이 무가 생무로 팔리진 않습니다. 절임 단무지 김밥 분식. 즉, 우리가 마트에서 보는 단무지, 김밥집에서 먹는 단무지의 상당 부분은 중국산 무 기반. 박고지 통계가 없다는 게 오히려 답이다. 박고지는 별도 통계가 없습니다. 왜일까요? 국내 산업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. 박 재배, 손질, 건조, 절임. 이 공정을 국내에서 대량으로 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그래서 김밥용 박고지는 수입산. 사실상 중국산이 표준. 숫자가 없다는 건 이미 국내 생산 소비 통계에서 의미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. 맛살어묵 연육 수입량이 핵심. 여기서 숫자가 확실해집니다. 연육 수입. 한국은 연육을 거의 전량 수입. 연간 수만 톤 규모. 주요 수입국 중국, 베트남, 러시아. 이 연육이 어디로 가느냐? 맛살, 어묵, 김밥 속, 편의점, 급식. 김밥 한 줄에 들어가는 맛살어묵은 이미 해외에서 절반 이상 만들어진 원료. 김밥 속 맛살은 생선이 아니라 수입 연육이다. 햄 중국산은 아니어도 수입. 햄은 조금 다릅니다. 중국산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음. 하지만 미국, EU, 브라질 등 수입 원육 의존. 즉 국산 돼지고기로 만든 김밥햄은 프리미엄에 가깝다. 숫자를 합쳐서 체감해보면 정리해봅시다. 김밥 속 주요 재료. 우엉, 단무지, 박고지, 맛살, 어묵, 햄. 이중 중국산 또는 중국산 원료 기반.
우엉, 단무지, 박고지, 맛살, 어묵. 수입 원유 캔. 가짓수 기준 70% 이상. 맛을 좌우하는 핵심 재료 기준 80% 이상. 그런데도 우리는 왜 체감을 못할까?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김밥 속재료는 원산지 표시 의무가 없기 때문입니다. 메뉴판, 포장, 매장. 그래서 매일 먹지만 얼마나 먹는지 감이 없음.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한국은 중국산 식자재를 싫어하면서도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 중 하나다. 그 이유는 선택이 아니라 구조, 가격, 제도. 다음에 김밥을 먹을 때 이 숫자들이 한번 떠오르면 오늘 영상은 성공입니다.